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키워드를 통해 호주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East Coast Low입니다. 앞으로 며칠간 날씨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듣게 되실 것 같은데요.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동부 해안 저기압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날씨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호주 동부 해안을 따라 형성되고 있는 강한 기압골이 며칠간 머무르면서 아주 넓은 지역에 걸쳐 지속적으로 비를 뿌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뉴사우스웨일즈 북부 해안 지방은 2017년 3월 이후 가장 많은 강수량을 기록할 것으로 보이고요. 남부 해안 지방은 2016년 6월 이후 가장 많은 강수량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샤인 코스트부터 뉴사우스웨일즈주 중북부 해안 지방에 걸쳐서 2월 7일 오전 9시 현재 24시간의 강수량을 확인해 보면 평균 100에서 200mm의 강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강수량을 보이고 있는 지역은 바이런베이로 283mm. 야, 이거 뭐 283mm면 거의 30cm가 왔다는 얘기잖아요. 엄청나게 쏟아진 겁니다. 그죠? 그 아래쪽인 벨린젠 지역이 231mm, 그리고 에반스 헤드가 200mm를 기록했고, 시드니 맨리 지역과 노스쇼 지역에 104mm의 비가 쏟아졌습니다. 앞으로도 며칠간 많은 비와 소나기가 예상되고 곳곳에서 홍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East Coast Low가 형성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East Coast Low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ast Coast Low는 강력한 저기압대를 말하는 걸로 종종 극심한 기상 상황을 야기시킵니다. 이 East Coast Low가 영향을 미치는 지역은 East Coast Low라는 말 그대로 뉴사우스웨일즈 주 전체 동부 해안 지역하고 퀸슬랜드 남동부 해안 지역, 그러니까 뉴사우스웨일즈와 경계 부분 쪽을 얘기를 하는 거죠. 브리스베인, 골드코스트가 다 영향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빅토리아 동부 해안 지역, 그리고 간혹 타스마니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호주는 일반적으로 저기압과 한랭 정선의 영향을 받는데 이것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지역을 쓸고 지나가면서 짧은 기간 영향을 미치는 반면 East Coast Low는 그 움직임이 지극히 느리고 거의 정지되어 있는 상태로 지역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상당히 긴 기간 동안 비를 뿌려 홍수를 발생시키고 강을 범람시킨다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 엄청난 강풍을 발생시켜서 아주 강한 파도와 엄청난 조수 간만의 차이를 발생시켜서 해안 침식 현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East coast low의 형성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한랭정선, 그리고 해안을 따라 형성되는 기압골 또는 호주 북부에서 발생한 태풍이 세력이 약화되면서 남쪽으로 내려와서 형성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요거 기상청에서 East Coast Low라는 것을 설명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그 링크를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한번 자세히 보시면 East Coast Low가 어떤 식으로 형성되는지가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걸 제가 또 말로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East Coast Low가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한랭 정선, 그리고 해안가를 따라 형성되어 있는 기압골, 그리고 세력이 약화된 태풍에 의해서도 발생이 되지만 과거 경험에 의하면 가장 강력한 East Coast Low의 발생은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남쪽에 형성되는 찬 공기가 천천히 올라오면서 빅토리아를 거쳐서 뉴사우스웨일즈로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일단의 찬 공기가 떨어져 나와서 뉴사우스웨일즈 주 상공에 이렇게 머무르게 되는데요. 이렇게 상공의 찬 공기가 머무르면서 따뜻한 바다에서 상승되는 따뜻한 공기와 맞부딪히면서 해안가를 따라서 굉장히 강력한 저기압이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그 아래쪽으로 남부 쪽에 고기압이 형성이 돼서 이 저기압대하고 마주치면서 기압골이 형성되면서 바다 쪽에서 엄청난 강한 바람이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East Coast Low라는 거라고 하는데, 이렇게 형성된 East Coast Low는 마치 태풍과 같은 속성을 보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태풍은 이렇게 쓸고 지나가는 반면 얘는 태풍의 속성을 보이면서 한자리에 머물러 있어서 더 큰 피해를 야기한다고 합니다. 과거 역사적으로 East Coast Low에 의한 피해 사례를 한번 보면 1998년 시드니 호바트 요트 경기에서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선원 6명이 사망하고 요트 5대가 침몰, 60척 이상의 요트가 파손되고 55명의 참가자들이 헬기로 구조되는 아주 끔찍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원인이 East Coast Low라고 합니다. 그리고 2007년 파사벌커 2007년 6월 어느 날 아침 뉴카슬 주민들은 노비비치의 76,741톤급 석탄 운반선 하나가 떠밀려 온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동네 백사장에, 그죠? 76,741톤급 석탄 운반선이 덩그러니 놓여 있는 거죠. 이게 폭풍으로 휩쓸려서 해안가로 떠밀려 온 것입니다. 이 배는 3주 동안 그 자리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다가 인양되어서 다시 바다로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이 해 6월 폭풍으로 뉴사우스웨일즈주 센트럴 코스트 해안을 따라 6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5년 4월 East Coast Low가 시드니 헌트 지역과 센트럴 코스트 지역을 강타해서 3명이 사망했었고요. 시속 135km의 강풍이 불었다고 합니다. 주요 피해는 홍수에 의한 피해가 가장 컸고 24시간 만에 시드니에 119mm의 폭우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6년 6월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신문이나 TV 뉴스에서 바닷가에 있는 아주 고급 주택의 아래쪽이 파도에 쓸려 나가서 수영장이 내려앉고 집이 마치 절벽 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진과 영상들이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East Coast Low에 의한 폭우와 해안 침식으로 인해 생긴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때도 폭풍으로 5명이나 사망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주말 발생할지도 모르는 East Coast Low는 발생한다면 뉴사우스웨일즈 중북부 해안 지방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만약 발생한다면 홍수, 강풍, 폭우 등이 동반되어 상당히 위험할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번 주말 동안 기상청의 경고나 뉴스 등을 주의 깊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으로 키워드를 통해 전해드리는 호주 뉴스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키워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